수저계급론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그 은수저를 물고 태어나다는 말에서 비롯된 이 이론은요, 최근 20, 30대 청년들 사이에서 널리 만연돼 있는 이론입니다. 부모님의 자산 혹은 소득 수준과 같이 타고나는 것, 즉 환경으로부터 계층 분류가 먼저 시작된다는 환경결정론의 2022년 판입니다. 다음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중에 어디에 속하십니까? 여러분은 금수저입니까? 은수저입니까? 동수저입니까? 흙수저입니까? 저는 이 표를 보면서 이 세상의 씁쓸한 민낯을 보는 것 같아서, 그 민낯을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이런 유사한 비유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 있는 말씀인데 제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아멘. 하나님의 집에도 금, 은, 나무, 질, 이 네 가지 그릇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금그릇입니까? 은그릇입니까? 나무그릇입니까? 질그릇입니까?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아무래도 금그릇 같다. 한번 손 들어주십시오. 자, 나는 은그릇 같다. 이런 식으로 안 도와주시면 돼요. 그냥 하시면 돼요. 아무 일도 없습니다. 자, 다시. 나는 금그릇 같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역시 예. 나는 은그릇 같다. 나는 나무그릇 같다. 그럼 나는 질그릇 같습니까? 아니, 네, 뭐 소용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그릇이 되고 싶으십니까? 나무나 질그릇보다는 아마도 금그릇이나 은그릇이 되고 싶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금, 은 그릇이 나무, 질그릇보다 귀히 쓰임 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떤 그릇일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저는 금, 은, 나무 아니고 질그릇입니다. 그냥 질그릇도 아닌 깨진 질그릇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속에는 두 가지 소망이 공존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어찌되었든 하나님께 쓰임받기만 해도 좋겠다. 그것이 천이 쓰이든 귀히 쓰이든 것이 뭐가 중요하냐라는 마음과 함께, 두 번째는 기왕 쓰이는 김에 나도 금그릇 은그릇이 되어서 귀히 쓰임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혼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 생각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다음 구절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 따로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금, 은, 나무, 질그릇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그 그릇이 깨끗하냐, 깨끗하지 않냐입니다. 금그릇이라도 깨끗하지 않으면 주님의 쓰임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질그릇이라도 만약에 깨끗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귀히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이 은혜의 말씀이 제게는 너무나 큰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귀히 쓰임을 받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질문 앞에 담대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깨끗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깨끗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제목이 영어 단어 두 개를 써서 첫 번째 영어 단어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reluctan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따라해 볼까요? Reluctant. 네. 꺼리다, 주저하다, 망설이다, 내키지 않다라는 뜻이 갖고 있고요. 어떤 일을 할 때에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희한하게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그리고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자들을 설명할 때 자주 쓰이는 단어입니다. Reluctant prophet이라고 대표적인 선지자가 누구냐 하면 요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다시스로 도망을 갔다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결국엔 reluctant, 어쩔 수 없이 니느웨로 가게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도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20장 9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 예레미야 당시의 남유다는요, 우상 숭배에 더 열정적이었습니다. 그 시대와 그 분위기와 주위 환경을 바라보면 예레미야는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서 말씀을 전했지만 사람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말 모든 것들을 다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말씀의 불을 붙여주셔서 reluctant, 마지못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분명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뜨거운 부르심을 경험했지만 모세는 계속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문합니다. 하나님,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전 아닌 것 같습니다. 모세에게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도망갔던 과거가 있었습니다. 자기 민족에게 배신당했던 깊은 상처도 있었습니다. 나이도 많았습니다. 어느 것 하나 준비된 게 마음에 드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 가서 바로 앞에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모세가 딱 reluctant합니다. 내키지가 않습니다. 망설이며 주저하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지금 reluctant한 상태가 아닙니까? 지금 내 상황을 돌아보면, 혹은 여기까지 진행되어 온 과정을 바라보면, 그리고 주위 사람들의 말들을 들어보면 정말 아, 이건 아니다, 혹은 아무리 해도 도무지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셨습니다. 이런 reluctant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은 함께 일하고 싶으실까요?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귀히 쓰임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실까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의 마음이 사실 reluctant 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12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아멘. 승천하신 예수님의 그 마지막 말씀에 따라서 예루살렘에 계속 머물고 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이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그 주범들이 당당하게 활보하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그 제자들까지도 모두 잡아서 그 무리를 완전히 소탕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도대체 그곳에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1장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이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여기서 오로지 힘쓰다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프로스카르텔레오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프로스카르텔레오. 프로스카르텔레오. 어떤 일에 집착을 하다, 몰두하다, 계속하다라는 뜻과 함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인내하며 무언가를 끝까지 지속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안, 공포, 두려움, 걱정, 근심, 염려와 같이 도무지 기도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환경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끝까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기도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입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던 예수님을 떠올렸습니다. 아마 이 찬양의 가사가 그 마음을 가장 잘 표현했을 것 같은데 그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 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나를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그들은 예수님을 떠올렸습니다. 이런 reluctant한 상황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십자가의 그 쓰디쓴 고난의 잔 앞에서 예수님께서도 망설이고 주저하셨습니다. 우리처럼 reluctant 했던 예수님이 상상이 가십니까? 그리고 그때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는지를 그들은 떠올렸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힘쓰고 그리고 애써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그러고 보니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밤낮을 기도했습니다. 예레미야의 눈물의 기도가 떠오르십니까? 모세는 이전에 자신의 모든 부족함과 열등의식, 좌절감까지도 하나님께 다 내어놓는 은밀한 기도를 시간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시고 하나하나 세밀하게 응답해 주시며 그 모세를 바로 앞에 세우셨습니다.
기도를 통해 요나는, 기도를 통해 예레미야는, 기도를 통해 모세는, 기도를 통해 예수님은 오로지 기도에 힘씀으로 애씀으로 이 reluctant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을 체험한 것입니다. 이를 전문 용어로 empowerment라고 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내게 임한 것을 체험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도식 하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자, reluctant 플러스 기도는 empowerment입니다. 내가 꺼리고 주저하고 망설이고 내키지 않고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에서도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설거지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설거지입니다. 매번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이 설거지를 해놔야 되는데 저는 계속 쌓아둡니다. 하나씩 하나씩. 그러다가 막상 마시려고 하는데 컵이나 그릇이 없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한 후에야, 그때서야 다시 설거지를 하게 됩니다. 더러운 것을 씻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깨끗해진 것을 본 다음에야 사용할 마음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쓰임을 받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귀히 쓰임을 받기 위해서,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기 위해서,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깨끗해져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따라와야 됩니다. 목사님, 저도 쓰임 받고 싶은데요. 어떻게 하면 깨끗해질 수가 있을까요? 시편 119편 9절 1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편 119편 9절 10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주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깨끗해질 수가 있습니다. 전심으로 주를 찾을 때, 기도할 때 우리는 깨끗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깨끗해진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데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마음이 깨끗한 자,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찬양의 가사가 떠올랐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이 전혀 없네. 우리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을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 나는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능치 못하신 일이 없습니다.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라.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을 던져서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함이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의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그리고 기도할 때 능치 못한 일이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물론 기쁜 마음으로, 능동적으로, 자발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Reluctant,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요나가 그랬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reluctant한 그때 오로지 기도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때 깨끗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empowerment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역대상 16장 9절에 있는 말씀에 근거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함께 역대하 16장 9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말씀을 따를 때, 그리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그때, 깨끗해지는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을 찾으십니다. 귀히 사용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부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empowerment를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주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모여 기도하는 이 사람들을 주목했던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14절을 다시 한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아멘. 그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마음을 같이하여 말씀을 따르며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들은 말씀과 기도로 깨끗해졌고 하나님의 쓰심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Empowerment, 자신에게 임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을 주목하는 한 마음이 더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그들과 하나가 되어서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자, 기도에 관한 예수님의 이 말씀이 혹시 기억나십니까? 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도 예수님의 마음도 그 마음과 같이하여 기도하는 그곳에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곳은 구약 에스겔에서 예견된 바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인데 에스겔 36장 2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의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정결하다는 말은 곧 깨끗하게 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제 깨끗하게라는 단어가 좀 다르게 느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그릇, 하나님의 empowerment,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체험하는 그릇, 그 그릇이 바로 깨끗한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겔 말씀에서는 맑은 물, 즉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겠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깨끗하게 된 그곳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스겔 36장 26절 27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에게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그 깨끗한 마음에 새 영을 주십니다. 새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empowerment를 허락하시겠다는 뜻입니다. 말씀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기도한 이곳이 어디입니까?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깨끗해졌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불꽃같이 뜨거운 성령의 특별한 부어주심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저와 여러분도 말씀에 따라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도 깨끗해지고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곳이 2022년 8월 5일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불같은 성령이 내려와서 우리도 하나님의 empowerment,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문장을 들어보셨습니까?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할 것이 아니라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라. 여러분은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는 스타일입니까? 아니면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는 스타일입니까? 이 문장의 핵심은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따라 전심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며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들을 능히 감당해 하시며 이보다 더 큰 일들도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구할까? 어떻게 기도할까 고민하다가 이 기도문이 생각이 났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이 기도문을 읽어봤으면 좋겠는데 보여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의 것이옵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 온 마음을 다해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 제 마음이 당신의 마음을 담게 하소서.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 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의 것이옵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 온 마음을 다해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 제 마음이 당신의 마음을 담게 하소서.
하나님의 임재 연습에 나오는 이 기도는 늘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했던, 그래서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했던 로렌스 형제의 기도입니다. 이 로렌스 형제는 수도원에서 주방과 신발 수선 일을 하는 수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로렌스 형제를 설명하는 이 한 문장이 그의 기도를 더 빛나게 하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처럼 로렌스는 모든 일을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행했다. 그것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중요한 일이든 허드렛 일이든 상관없이 그는 프라이팬에 작은 달걀 하나라도 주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뒤집었고 그 일도 끝나 더 할 일이 없으면 주방 바닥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했다. Reluctant한 우리의 상황도 이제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말씀에 따라 기도하면 됩니다. 전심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면, 말씀을 붙잡으면 깨끗해져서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 이것을 empowerment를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곳이 어디든 바라옵기는 우리의 시간 시간 가운데에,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 이 로렌스 형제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항상 체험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나를 정결케 하시고 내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귀히 쓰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말씀으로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있는 그곳에 전심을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의 은혜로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